라디오란 무엇입니까?
라디오는 사람의 소리지.
DJ란 무엇입니까?
사람의 소리를 듣고 전하는 이지.
라디오의 정석,
라디오의 품격.
진짜 라디오.
MBC FM4U. 반항하는 거지?
MBC 가든 스튜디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모두가 즐거운 관람을 위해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포토존을 제외한 곳에 삼각대와 사다리 반입 금지. 안전을 위한 조치이니 반드시 준수 바랍니다. 둘, 자리 맡기 금지. 가든 스튜디오 앞은 누구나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는 공용 공간입니다. 바닥에 종이 부착 시 임의로 제거합니다. 셋, 앞뒤 옆 사람 배려하기. 시야를 가리는 행동과 위험할 수 있는 물품 및 음식 반입은 자제해주세요. 안전하고 편안한 관람을 위해 에티켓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잘한데요? 우와, 우와.
아, 네. 아, 되게 느낌이 이상하네요.
우와, 우와.
원곡자 앞에서
<laughs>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네.
아니에요.
네, 원더걸스의 Like This 저희가 라이브로 들려드리다가 중간에 이제 유빈 선배님까지 무대로 나와주셔서 또 한 번 원더소녀가 또 결성됐네요.
아,
원더소녀 첫 무대 아닌가요?
그쵸. 데뷔
그쵸.
아, 데뷔
무대였네.
데뷔 무대였네요.
무대였네요.
와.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자, 우정 원더풀 오늘을 잊지 마세요.
네. 네, 실시간 반응도 엄청 핫한데요. 지금 찬찬히 읽어보니까 유빈님, 흥나셔서 일어나신 거 너무 귀여우시다.
네.
<laughs>
아, 너무
아,
아, 그런가요?
잘해가지고, 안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 엄청 떨렸는데.
너무 잘했어, 진짜 너무 잘했어.
와, 다른 것도 있어요.
아.
우왕, 막둥즈 잘한다, 유유. 후배님들 준비성 짱이다. 그리고 다른 거는 Like This 응원법 해줘야 되는데 응원법이 뭐죠? 유빈씨? 직접 보여줄 수 있어요? 라고 왔어요.
오.
뭐죠?
<laughs>
<laughs> 기억이, 예.
뭐였죠?
원더풀! 뭐죠?
기억나요? 원더풀 기억나요?
원더풀도 절레절레.
기억 못하네.
원더풀도 기억이 안 나는 응원법을.
네.
아, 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럴
이게
네, 그럴 수 있죠.
수 있죠.
네.
또, 네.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네.
네, 네.
자, 지금부터는 유빈 씨와 깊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네.
먼저 여기 보이시나요? 판넬을 저희가 준비했는데 작은 유빈 영화관을 만들었습니다.
네. 오.
이름하여 CG빈.
CG Win.
오. <laughs> 네.
막내 익숙하시죠?
네, 이거는 저희가 한 건 아니고 아이돌 라디오 작가님들께서
그거랑 다른 거예요. 네.
아, 네.
열심히 머리 맞대시고 짜신 이름이라고 하네요.
네.
네.
기발하죠?
네,
네.
아주 기발합니다.
영화관에서는 뭐니 뭐니 해도 콜라와 팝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와!
여기 앞에 간식 놔드렸거든요.
우와!
드시면서 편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상영작부터 볼까요?
맛있겠다. 이거 그건가 봐.
뭐.
맛있는 거.
<laughs> 진짜 편하게 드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네네.
네.
네. 첫 번째 상영작은 바로
짜잔!
아, 뭐야.
친구!
왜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거 니가 가라 하와이 이 대사가 기억나는데 한번 보실래요? 친구는 고등학교 친구들의 우정을 그린 영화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본인이 주연인 이 포스터 어떻게 영화 마음에 드시나요?
네. <laughs> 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대단했다고 이거 촬영할 때, 포스터 찍을 때. 네.
장난 아니었죠.
네. 이제
네.
오,
남자 대상에서 홍일점으로, 네.
아, 그럼요. 네.
너무 멋있으세요.
네. 장난 아닙니다.
혹시 이 영화 보셨나요?
저는 봤죠. 네.
보셨어요? 한번 느낌 오시죠?
<laughs> 네, 느낌 와.
왜 친구일까요?
<laughs> 명대사 유명하잖아요.
네. 네.
네.
한번 들려주세요.
왜 친구? <laughs>
마이 무다. 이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니가 가라 하와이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니가 가라 하와이.
아, 이런 게 카리스마죠.
제가 사투리 할게요.
네, 원더풀 내일 당장 하와이행 티켓 끊으시고요.
<laughs>
네, 친구로 저희가 이유가 있습니다.
우후!
먼저 제 질문을 듣고 생각하는 친구, 원더걸스 멤버, 가요계 선후배 모두 포함해서 딱 한 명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시작해볼까요?
네.
자, 갑니다.
요즘, 자, 시작합니다.
네.
시작. 맛있는 거 가장 잘 사주는 친구는?
JYP.
오, 요즘 제일 연락 많이 하는 친구는?
우혜림.
팩트폭력! 가장 뼈 때리는 말을 많이 하는 친구는?
박예은.
내가 봐도 너무 귀여운 친구는?
박나래.
음악하는 동료로서 제일 재능이 탐나는 친구는?
헤이즈.
오, 아, 근데 이게 막힘없이 쭉쭉 나오네요.
오!
네.
오, 이제 천천히 한번 이제 설명을 들어볼게요.
네.
맛있는 거 가장 잘 사주는 친구는 제왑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최근에 뭐 맛있는 거 사주셨나요?
최근에는 곧 사주시기로 하셨어요.
네. 아, 근데 이제 평상시에 자주 사주시니까.
네, 평상시에 되게 비싼 음식들 잘 사주세요.
진짜 고기 사주세요?
맛있고 좋고 유기농.
아,
네.
와.
진짜 그거 약간 유기농 비싸거든요.
네, 맞아요.
네, 유기농 비싸잖아요.
네.
그럼 이제 가장 최근, 아니, 최근 아니지? 곧 올 식사 자리에선 무엇을 드실 건가요?
네. 모르겠어요. 피디님이 직접 해주신다고 하셔서.
아, 직접 만드는 거.
네, 네. 네, 집으로
아.
요리까지 하시는구나.
초대해 주셔가지고, 네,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 네.
와.
그러면 나중에 뭐 드셨는지도 한번 이제 나중에 공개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두 번째, 요즘 제일 연락 많이 하는 친구는 혜림이라고 해주셨어요.
<laughs>
네.
혜림 선배님, 같은 멤버시잖아요.
네. 네네네.
최근에 언제 연락했어요? 뭐 때문에 이제?
지금 최근에 여러 일이 있었는데요. 앨범 때문에도 그렇고, 또, 네.
이번 앨범, 네.
혜림 양이랑 제가 이제 곧 인터넷에 올라올 리얼리티를 찍었어요.
네.
네.
우주소녀가 덕질을 좀 하는데 그런 거 너무 좋아해요.
네.
저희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요?
리얼리티를 엄청 잘 챙겨보거든요.
아, 진짜요?
저희는 다른 그룹들 리얼리티 다 챙겨봅니다.
비하인드 막 이런 거.
네.
오.
아, 또 하나 볼 거 생겼다, 다영아.
생겼다.
아.
아, 가자.
이번 우리 활동 때는 이거다.
네.
네.
아, <laughs> 네.
보통 근데 그렇게 앨범 때문이라고도 하셨으면 앨범 모니터를 되게 많이 해주시나 봐요.
네.
평상시에 혜림 선배님이.
네, 잘 해주시고, 갑자기?
네.
<laughs> 잘 해주고 되게 항상 모니터 해서 언니 되게 좋아요.
<laughs>
아니면은 노래 좋아요.
오.
이번에도 문자 와가지고. 네네.
이번에도 이번 앨범 어떻게 뭐라고 오셨어요?
오.
너무 좋다고, 이 밤에 듣기 좋다고, 네, 수록곡이 좋다고,
맞아요. 밤에 듣기 좋아.
근데 수록곡까지 맛집인 경우가 진짜 없거든요.
수록곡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진짜 없죠.
근데 선배님 앨범은 수록곡까지 맛집이라 곤란하네요, 정말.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질문. 팩트폭력. 가장 뼈 때리는 말을 잘하는 친구는 예은이라고 했는데, 그럼 예은 선배님한테 들은 말 중에 가장 뼈 맞은 말.
네.
아, 이건 진짜 좀 부러질만 했다, 뼈가.
진짜 칼슘약 챙겨 먹을 정도다, 이거는.
뭐였지?
아, 부러졌다 하는 말이 있나요?
그런 게 있을까요? 너무 상처였다, 막. 가슴 절절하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그죠. 또 쌓아놓으신 우정이 또 10년이 넘었으니까.
아, 그럼 최근에는 맞으신 적이 없으신 거예요?
네. 최근에는 안 해요.
아,
네, 네.
아, 그래요? 아, 궁금한데.
너무 궁금하다.
저도 한번 맞아보고 싶네요. 그 뼈를 한번.
그래요?
아, 그럼 부러질까요? 제가 맞으면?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내가 봐도 너무 귀여운 친구는 나래 라고 해주셨는데 어떤 점이 그렇게 귀여우신 건가요?
네. 네.
뭔가 언니 되게 작고 이렇게 동글동글 귀여우시잖아요.
진짜 작으시잖아요. 맞아요.
이번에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는데 언니가 딱 옆에 섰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네.
키 차이가 보통 이렇게 서니까 얼마나 나던가요?
키 차이가 쓰니까 제가 그때 높은 힐을 신기도 했는데 언니가 한 이 정도 왔었거든요.
어머, 폭 안길 키 차이 아닌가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네, 그래서
선배님한테?
설레는 기차이.
근데 제가 약간 심쿵해가지고 약간 안고 싶었는데 하지만 그 있잖아요.
좀, 아직 어색해서.
아직 어색하니까. 네, 언젠간.
그러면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본인이 봤을 때 본인은 안 귀여우신가요?
네. 전 귀여운 스타일은 아니죠.
지금 방금도 되게 쑥스러워하시면서 토끼 헤어밴드가 되게 찰떡이신데.
저희가 볼 때는
네.
네.
선배님이시지만 너무 이렇게 귀염뽀짝하시거든요.
네. 아유, 더 귀염 뽀짝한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에요. 만약 그 원더 소녀가 결성이 되면 선배님은 큐티 래퍼예요, 포지션이.
어머.
<laughs>
그럼 제가 큐티 섹시 할 테니까
네. 그래서 너무 깜찍하셔가지고 혹시 원더풀도 지금 다들 원하는 눈초리예요.
다영 씨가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귀여운 표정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지금, 자, 갑니다.
에.
아!
나 어떻게 해? 나는 못하겠어.
지구 부셨다, 지구 부셨어.
지금 부셨다.
아파트 갖다 안 돼요, 이번 거.
아, 저 아파트 뽑았어요, 방금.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음악하는 동료로서 제일 재능이 탐나는 친구는 헤이즈라고 하셨습니다.
네.
아, 평소 되게 친하신가요?
원래 이제 프로를 하면서 친해졌는데, 계속 이렇게 연락은 자주 못했죠.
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다시 만나서, 너무 음악 작업하는 거 되게 멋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서로 응원하자고 얘기해서, 네.
뭔가 분위기도 그렇고 같은 솔로 여자 가수도 그렇고 되게 좀 쌍둥이 같으세요.
아, 그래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잘 어울리세요. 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예.
나중에 혹시 콜라보 기대해도 될까요?
저는 너무 좋죠. 네.
그러면 헤이즈 선배님 노래 중에
그러면
네.
뭐가 제일 좋으신지?
저는 이번 앨범 만추?
만추.
만추 너무 좋더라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시대요. <laughs> 영상 편지.
네? <laughs>
많죠, 영상 편지가.
<laughs> 영상 편지.
네.
저희 아이돌 라디오는 다 보내드려요.
아, 네.
네.
아이고.
자, BGM.
따라라라 나오네.
어머머. 헤이즈 안녕. 우리 꼭 만나서 작업하자. 너의 음악을 좋아해.
훈훈합니다.
네.
너무 훈훈해요. 네.
되게 제가 헤이즈 선배님이면요.
네.
지금 당장 끝나고 보자고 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근데 정말 보실 겁니다. 네, 이제
네.
네.
팬분들이 많이 많이 이제 영상을 만들어 주셔서, 네,
네.
네, 아마 보실 거예요.
그럴 거예요.
보실 겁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저희가 반대로 유빈 씨의 친구, 지인들에게 유빈 씨는 어떤 사람인지 여쭤봤거든요.
네. 네.
자, 제일 먼저 도착한 메시지입니다.
<clears throat>
K-팝 스타에 나갔을 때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때 누나가 다독여줘서 마음이 풀렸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유빈 누나는 같은 회사 선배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는 뉴나입니다. 네, 뉴나.
뉴나.
누구일 것 같으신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누굴까요?
데이식스.
누구?
재영이.
어디서 그렇게 딱 생각이 드셨나요?
케이팝 스타.
아, K-팝 스타.
네.
와우.
그때 당시에 무대 연습할 때 제가 같이 해줬었거든요. 네.
저 같은 시즌이었어요.
아, 그렇네, 그렇네.
거기에 그 시즌에 제주소녀 13살짜리 꼬마가 저였습니다.
아,
<laughs>
그때 그럼 봤네.
그랬구나.
이미 안면이 있었나요?
그때는 못 뵀어요.
아, 그때 못 뵀어요?
네.
네. 저는 JYP의 캐스팅이 안 됐었거든요.
아,
제가 괜히 아픈 걸 찔렀네요.
<laughs> 아, 네.
죄송해요, 다영씨.
우리 회사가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여기서 포인트가 뉴나인데
네.
네.
평소에도 뉴나라고 하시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요.
그래요?
네.
또 한마디 해주시자면
이번에 데이식스 앨범 나왔는데 너무너무 축하하고 멋있더라. 재영이 화이팅.
훈훈합니다. 네, 또 다른 지인에게 도착한 메시지입니다.
네.
네, 제가 이건 목소리 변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귀엽게.
저희에게 먼저 톡을 보내주시고 힘든 거 있으면 먼저 말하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든든했습니다. 허스키한 걸 크러쉬 목소리가 매력적인 유빈님 정말 멋지고 매력적이십니다.
누구지?
걸 키리시 아니고 걸 크러쉬를 딱 느끼셨다고 하는데
죄송해요.
아,
<laughs> 누구인 것 같으면 좋겠어요?
글쎄요. 누굴까? 남자예요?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같은 회사입니다.
우리 회사.
네, 근데 워낙 응원의 문자 많이 보내주실 것 같아서 헷갈리실 것 같은데
여잔가 남잔가.
여자인데요.
아, 여잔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있진가?
네.
맞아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맞아요.
딩동댕.
Hey, hey, hey!
오.
야.
아. <laughs>
네. 네, 있지였는데요. 먼저
네.
네.
톡을 보내줘서 되게 고마웠대요. 감사했대요.
네.
어떤 톡을 보내주셨나요?
이제 이번에 또 뭔가 제가 느낀 게 있어가지고 항상 회사에서 큰 언니로서 뭔가 해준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좀 잘 챙겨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언제든지 맛있는 거 먹고 싶거나 아니면 드라이브를 하고 싶거나 네, 그럴 때 언제든 연락하라고
오.
진짜
진짜 좋은 선배다.
했었어요.
든든하다.
네.
왜냐면 저희도 이제 같은 후배 입장으로서 선배님들한테 그런 얘기 들으면 진짜 힘이 많이 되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근데 또 이제 있지분들은 신인이시고 하시니까 그런 선배님의 말씀이 더 크게 와닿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새삼 부러워지네요.
아유, 나도 내가
<laughs>
멋지네, 멋지.
이렇게 토닥토닥 해줘야 되겠다.
정말 멋진 선배님이시네요.
진짜 최고십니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친구 키워드를 살펴봤고요. CGV CC 빈!
어머머머!
<laughs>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CC 빈 다음 상영작은
자.
1, 2, 3.
Back to the Future!
짜잔!
저거 찍을 때도 엄청난 CG 촬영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선배님이.
저 엄청났죠.
네, 아.
네, 어떠셨어요? 이거 찍으실 때 에피소드가 따로 있으실까요?
에피소드요? <laughs> 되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네, 초록 배경에서 연기를 한다는 게, 네, 매우
초록 배경.
저 갑옷인가요?
힘들었습니다.
저게? 저 뭔가요? 저 정말 잘 어울리네요.
네. 약간 그때 당시에 유행한, 네, 아마 수트인 것 같아요.
수트 약간 그런, 네.
네. 이거 혹시 마음에 드시나요? 포스터?
네.
마음에 드시면 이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방에 걸어놔 주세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 침대 머리맡에다가,
아, 네.
네. 이 백투더 퓨처라는 영화는 평범한 고등학생이 시간 여행을 하는 명작 중 명작이죠.
네.
영화에서는 자동차로 시간 여행을 하는데요. 저희는 요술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차를 준비를 못해서,
네.
아.
네.
<laughs>
차까지는 조금 어려웠어요.
네.
요술봉이라도 어떻게.
와, 야.
자, 그럼 그 요술봉으로 힘차게 휘둘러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뾰라라.
아, 뾰라랑. 어머나! 네. 지금 2007년 9월로 시간 여행을 왔습니다.
네.
2007년 딱 요맘때인데 뭐 하고 계셨죠?
2007년 때 데뷔를 했습니다. 네.
저는 그 데뷔 무대를 봤고요, 학교에서.
저도 봤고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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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때 데뷔 사진인데요. 그래서 이 사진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혹시 이 표정 지금 재현 가능하신가요?
별 표정이 아니어가지고요.
너무 카리스마 넘치시는데요?
저,
눈빛. 물론 한쪽이 가렸지만 이 한쪽만으로 충분히 두 개의 눈빛을 지금, 네.
네. 어머, 참.
자, 이 사진 한번 드릴 테니까 딱.
자, 옆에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이야, 진짜 세다. 세네. <laughs> 될까?
자,
하나도 안 변하셨어요.
저희가 또 하나, 둘, 셋 해드리겠습니다.
아유, 그건 아니에요.
자, 준비되시면.
야!
오!
오.
마침 까만색이야.
또 후드로 오늘 입고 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자, 하나, 둘, 셋.
와.
후드 박제해야 된다, 진짜.
이건 진짜 박제하자.
이야.
진짜 벌써 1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네.
실감이 안 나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맞아요. 너무 순삭이고요.
네.
시간이 진짜.
순삭 나왔습니다.
네.
네, 순삭.
그러면은 2007년에 유빈에게 한마디 해주실래요?
순삭이고, 네. 열심히 해라.
네.
잘해라. <laughs>
이 따끔한 일침을, 네.
네. 동생들 많이 챙겨라.
네.
<laughs> 네.
네. 야, 뭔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아서 이번엔 미래로 시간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요술봉 또 들어주시고요.
아, 이게 제일 부끄러운데요?
그게 있어야 돼요. 그게 있어야지 갈 수 있습니다. 네.
연정 준비해, 갈 준비.
자, 하나, 둘, 셋. 뾰라랑!
뾰로롱!
아!
어머나!
여기가 어디지? 지금 날짜가, 네, 지금은 2029년 가을입니다.
시계 보이세요?
네, 2029년 가을이고요.
네.
네, 앞으로 딱 시계, 2029년에는 시계가 투명으로 나와요. 네.
그렇군요.
첨단식으로, 네, 최첨단.
네, 워낙 개인정보가 그런 게 잘 그거기 때문에, 네.
와우. 아, 그렇구나.
10년 뒤죠, 10년 뒤.
앞으로 딱 10년 뒤에 뭐 하고 계실 것 같으세요?
네. 10년 뒤에? 10년 뒤에 결혼하지 않았을까요?
남편은 부럽다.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유빈 선배님 남편은 부럽다. 유빈 선배님이라서
부럽다.
아, 네.
아내가.
네.
네.
그러면은 딱 이거 하나는 이뤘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으실까요?
10년 뒤에는 꼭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명반을 하나 꼭 만들고 싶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명반인데.
지금도 이미 명반인데
네, 진짜로 정말
네.
얼마나 더,
정규 앨범으로.
또 남다르죠, 정규 앨범은 또.
네. 네.
진짜 10년 동안 손꼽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팬으로서, 네.
그 안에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야 하는데요.
아, 다시, 네.
요술봉, 네.
<laughs>
아, 잠깐만요.
필수예요. 어쩔 수 없어요.
저 아직 듣고 싶은 게 있어요.
왜요?
아, 네.
선배님이 이제 과거의 유빈에게도 한마디 했잖아요.
네.
네.
미래의 유빈에게도 한마디 어떻게 안 될까요?
아.
그죠. 나중에 10년 뒤에 이거를 보실 거라 생각을 하고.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유빈 선배님이 딱 하고 나면 릴레이도 저희도 각자에게 10년 뒤에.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갑시다. 릴레이 갑시다.
10년 뒤에 나야. 화이팅. 뭐 할 말이 없는데요?
근데 더 이상 말이 있겠습니까?
그래요?
그 화이팅으로
맞아요.
네, 그럼요.
다, 네, 모든 게 압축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네, 네,
힘내야죠.
이어받아 다영씨.
네.
다영아, 너는 지금 너가 어렸을 때 유빈 선배님을 보면서 꿈을 키워왔던 것처럼 너도 누군가의 그런 꿈이 되었니?
오!
오, 좋네요. 전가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전가요? 네. 네, 어깨 좀 잠깐 필게요. 네. 네, 저 갈게요. 연정아, 열심히 노래하고 있구나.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초심 잃지 말고 유빈 선배님 말대로 열심히 하자. 화이팅!
화이팅! 진짜 너무 좋습니다.
빨리 다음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빨리 2019년으로 돌아갈게요.
네, 빨리. 네, 이제 네, 돌아가죠.
네.
선배님,
아, 네네.
요술봉, 네. 더 이상 지체시키면 안 돼요.
갈 준비.
자, 하나, 둘, 셋, 뾰로롱.
네. 2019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휴, 이렇게 시간 여행까지 해보았고요.
네, 이렇게, 네. 네. 그러면 마지막 상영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다영 씨가 또 뜯어주세요.
네, 기대하세요.
네.
Coming soon.
네, 마지막 3권은 비어 있는데요.
Coming soon. 네.
앞으로 이런 제목의 영화가 펼쳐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담아서 직접 한번 지어주세요.
아.
또 센스가 남다르시니까.
어머, 어머, 부담스러워라.
네.
제가 받아 적겠습니다.
아, 뭐 하지?
뭐 하지?
네, 생각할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생방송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유빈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지금 방금 생각하신 건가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 역시 아티스트는 또 남다르신가 봐요. 남달라, 남달라.
갑자기 생각났어요.
네.
<laughs> 내가 생각해도 막 이러고 있어.
이거를 세 개.
물결 하트 해도 돼요?
네네네네.
잠깐만요. 선배님은 당으로 안 했는데요.
<laughs> 그러게요. 간당.
갑자기 외교가 됐죠?
거꾸로 간당.
아, 잠시만요.
<laughs>
아니, 포지션이 큐티셔가지고.
아, 네.
네.
그럼 이제 마무리 가겠습니다.
네.
네.
아이돌 라디오 394번째 에피소드 Ready Action!
액션!
네, 유빈 씨와 함께 했는데요.
네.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우선은 연정 씨하고 다영 씨가 너무너무 잘해서, 네.
그런가요? 피디님 들으셨나요?
네.
<laughs> 들리시나요?
네. 꼭 정말 고정 DJ가 됐으면 좋겠고요.
들으셨나요?
네.
<laughs>
정말 너무 잘 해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아이돌 라디오 재밌게 하고 갑니다.
아, 다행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오히려 선배님을, 저희가 첫 DJ였는데 선배님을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그래서 네.
아유.
네.
앞으로도 진짜 평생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저희
또 봐요.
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요. 또
기억해주세요.
네.
봐요, 우리.
그럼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 되게 궁금한데요.
네.
네, 마지막으로 원더풀 여러분께 계획과 또 팬분들에게 한마디
한마디.
네.
해주시면서 네.
이번에 무성영화 곡이 나왔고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또 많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는 그런 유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더풀 기대 많이 해주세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원더풀 우정도요. 네, 그러면 저희는 끝곡으로 유빈 선배님의 Not Yours 들으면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에 외치면 뒤에 사랑합니다를 같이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네네.
자, 원더풀 우정 같이 해주세요. 시작! 아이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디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원더풀 우정도 사랑합니다.
화장이지 내 옷이 참 내 이래라 저래라 참견하는데 나 참 답답하거든. 앞뒤 꽉 막힌 사고방식에 숨이 막혀. No. 지겨워 또 잔소리 내가 말해야 하는지. Yeah, I know, yeah, I know. 왜 날 위해서 한다니. 뻔하디 뻔한 레퍼토리. 너만 담았던 이기적 mind. 네가 왜 tell me what to do. 내게 신경 써서 me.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너는 신경 써서 me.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누가 뭐라든 전혀 I don't care. 가르치려 하지 마 boy, don't you 제발 신경 꺼 me. 'Cause I'm not yours. 나 좀 놔줘. Yeah. 듣기 싫어 마지못해 고개 끄덕끄덕 그것도 지쳤어. Yeah. 그래 알겠는데 효과 없어. 입만 아플 테니 제발 쉬어. 가짜는 네 건데 내가 잘나 불안하니. Yeah, you know, yeah, you know. 왜 날 위해서 한다니. 뻔하디 뻔한 레퍼토리. 너만 담았단 얘기 정말. Hey, don't tell me what to do. 내게 신경 써서 me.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너는 신경 써서 me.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누가 뭐라든 전혀 I don't care. 가르치려 하지 마, boy, don't you dare. 제발 신경 꺼서 me. 'Cause I'm not yours. 나 좀 놔줘. Don't say your word. 듣고 싶지 않아. 쓸데없는 짓이야. I'm not your boo. 이미 끝난 거야. 날 좀 내버려둬. If you really care about me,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너는 신경 써서 me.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누가 뭐라든 전혀 I don't care. 가르치려 하지 마, boy, don't you dare. 제발 신경 꺼서 me. 'Cause I'm not yours. 나 좀 놔줘. Not yours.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Cause I'm not yours, not yours.
선배님, 좋은 DJ가 되고 싶습니다.
좋은 DJ?
훌륭한 DJ요. 선배님처럼 20년, 30년 하는 그런 DJ.
훌륭한 DJ라. 넌 선만 넘지 마.
MBC FM4U와 함께라면 당신의 하루가 확 달라집니다.
U2 The Joshua Tree Tour 2019. 세계적인 락밴드 U2, 그들의 사상 첫 내한 공연. U2의 전설적인 앨범 The Joshua Tree를 라이브로 만날 수 있는 기회. 2019년 12월 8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그 역사적인 순간이 펼쳐집니다.
관리한 곳은
사옹원.
해물파전, 녹두전, 잡채, 김말이, 호떡, 튀김을 간편하게 먹고 싶을 땐
아, 사옹원.
제대로 만드는 식품 전문기업. 정답은 역시 사옹원이죠.
맛있는 시작 사옹원.
새로 나온